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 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요한복음 20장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20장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제자들의 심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약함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이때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보고 싶었거나 아니면 시체에 약품 처리를 하기 위해서 찾아갔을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이때까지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인간적으로 그리워했지 부활의 구주로 영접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로 진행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달려가서 그 광경을 목격합니다. 그들은 빈 무덤과 남겨진 세마포 그리고 예수님의 몸이 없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은 이들이 본 것을 가리켜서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들은 모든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믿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을 경험해 보지도 못했고 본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것은 그들의 상식 밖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믿지도 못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진 현장을 보았지만 보고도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를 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경험입니다. 사람은 경험한 대로 판단하고 경험한 대로 일합니다. 자신의 손으로 느낀 것으로, 눈으로 본 것으로, 귀로 들은 것으로 일합니다. 그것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것들을 통해 삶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나 사람의 경험은 도리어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의 판단은 하나님의 일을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의 경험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막는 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바라보려면 삶의 모든 일에서 판단을 거두어야 합니다. 나의 판단을 거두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 우리는 나의 경험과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이루어진 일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기대하며 매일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가정과 일터를 비롯한 나의 삶의 모든 영역들을 돌아봅시다. 혹시 나의 판단과 경험으로만 운영되는 영역이 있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신앙으로 평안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를 갈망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의 해결을 기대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때에든지 나의 경험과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